음.
이어서 네.
예, 우리 동호인들도 좀 어, 운동을 한다면은 규칙적으로 좀 하루라도 조금씩이라도 그렇게 하는 게 아무래도 더 좋을 듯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생활체육의 가장 큰 또 어, 공감대가 매일매일 아닙니까? 예, 생활체육 말 그대로 말 그대로 그 체육의 생활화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일상화니까요.
음. 네.
자, 이번 주 두 번째 경기는요, 혼합복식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이십 대 혼합복식 경기가 되겠는데요. 통영 합천의 이남수 서희원 선수조, 그리고 어, 거창연합의 최태송 박송이 선수조가 결승에 진출해 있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이제 예선전을 거쳐서 지금 결승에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양 팀의 특징을 좀 짚어볼까요?
네. 어, 이남수 서희원 선수는 어, 자, 장점이 헤어핀, 네트 플레이. 자, 그리고 상대 선수인 스매싱과 드라이브를 지금 앞세우고 있는데요.
네,
자, 화면에 보이는 서희원 선수는 앞전, 어, 시합을 뛴 조영수 선수의, 예, 그렇습니다.
선수의 아내죠. 네.
같이 부부가 이렇게 하는 모습이 참 좋죠.
어, 부부가 같이 혼합복식으로 나오는 경기를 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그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자, 아무래도 부부끼리 하다 보면은 오히려 더 욕심이 앞서기 때문에 조금, 네.
네. <laughs> 네, 진정한 심판위원의 모습인데요. 자, 이 경기 자, 주심을 봐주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자, 부부 사이에 이런 저 유기적인 플레이, 물론 이제 연습하는 동호인으로서의 그 연습 과정은 참 좋습니다만 경기에 임할 때는 꼭 왠지 <laughs> 호흡이 좀 더 완성도가 떨어지는지, 예, 어, 서로 다른 파트너를 많이, 네,
<laughs> 그렇습니다. 되도록이면 좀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많더라고요. 네.
뭐 특별히 뭐 문제가 있다는 점은 아니니까요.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자, 화면에 보이는 팀이 최태송, 박송이 선수입니다.
네.
자, 거창 연합입니다.
네. 최태송, 박송이 선수는 조금 낯선 얼굴인데, 자, 이렇게 낯선, 어, 동호인들이 많이 최강전에 올라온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이, 어, 활성화가 많이 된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이남수 서희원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화면 아래쪽 노란 상의가 이남수 서희원 선수입니다. 자, 화면 위쪽 두 선수가 최태송, 박송이 선수입니다.
자, 혼복 경기에서는 여자 선수들의, 선수들이 활약이 아주 중요한데요.
네,
자, 활약이라 하면은 네트를 누가 많이 놔주느냐가 찬스를 주는 격이 되니까 여자 선수들은 가급적이면 많이 놔주는 게 좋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네, 박송이 선수의 서비스로 자 시작된 자, 두 번째 경기 한 포인트 먼저 앞서갑니다. 아, 앞에 선수 라켓을 스친 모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터치가 있었죠.
자, 박송이의 서비스 계속 이어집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문제 때문에 라켓을 저, 어, 네트를 넘기지 못했을까요?
자, 우리 아, 아까 앞서서도 설명했지만 지금 선수가 제자리에서 스트로크 하는 것보다 과감하게 좀 나가줘야 됩니다.
네.
네. 자, 서희원 선수도 낮은 볼인데 한번 잡아서 공을 쳐야 되는데 발을 떼면서 바로 쳐버렸죠.
네.
<laughs> 자, 그러니까 걸리고 마는데요.
자, 왼손 스트로크를 구사하고 있는 서희원 선수인데요. 아, 이번에도 방향 전환.
아, 그렇죠. 자, 상대가 앞에 있을 때는 저리 대각을 처리하면 오히려 시간을 주는 격이 되니까 오히려 직선으로 가볍게 놔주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아, 지금 두 선수가 첫 미스가 너무 많은데요. 저런 거는 좀 그렇죠.
자, 경기의 흐름을 조금 늦출 필요가 있겠어요.
그렇죠. 자, 차분하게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포인트 득점합니다.
아, 네, 그렇죠. 네. 빈 곳으로 아주 스매싱 잘했습니다.
네.
자, 저렇게 선수들을 몰아놓고, 그렇죠.
자, 한쪽으로 맞습니다.
빈 곳이 오면 빨리 때리는 저게 관건입니다.
네.
혼복은 앞뒤로 서 있기 때문에.
그렇죠. 공격할 자, 틈새가 그만큼 더 많아지는 거니까요.
그렇죠.
자, 지금도 살짝 들어 덜 걸렸어요.
음, 그렇죠. 네. 조금 몸이 과감하게 나가주면서 스트로크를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요.
네. 자, 이남수 선수 아쉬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지금 부상이 있어서 다리에 좀 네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원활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조금 뛰는 것도 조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자, 동호인들이 네, 운동을 하다 보면 부상을 안 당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자, 한 포인트 따라가는 이남수. 네, 넘기질 못합니다.
네.
서희원의 서비스. 이남수. 자, 반대쪽 크게 벗어납니다.
아, 네. 그렇죠. 지금
칠 대 삼.
이남수 선수, 최태송 선수 차고 들어온 건 잘했는데 너무 크게 봤습니다.
네.
아, 서비스가 떴죠.
자, 이번에는 떴어요.
아, 네네.
네.
지금 서희원 선수 서비스가 지금 불안정하게 넘어오면서 그렇죠.
좀 높았고요. 네.
아,
리시브가 가까이 뜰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역시 리시브는 어, 띄울 거라면 차라리 외곽으로, 그렇죠?
그렇죠.
보내는 자, 그런 훈련이 필요하고요.
네네. 자, 복식에서는 좀 되도록이면 뜨지 않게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 크로스 좋아요.
네, 잘했죠.
아, 이번에 서희원 선수.
아, 들어가면서 저것도 스트로크를 해줘야 하는데 여자들이 빠질 필요가 없거든요.
어, 네.
근데 지금 남자 선수가 다리가 조금 아프다 보니까 보충을 해주려 하다 보니까 자꾸 나가려고 그러는데 치면서 들어가줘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 네.
자, 이번에는 이남수의 스매시 마무리 좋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퍼지고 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여자 선수한테 공격은 가게 마련이거든요.
네. 자, 혼합복식의 제일 공격 포인트라면 역시 여자 선수 쪽이죠. 그런 방향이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선수가 이제 랠리에 몰려 있을 때 빈 공간을 노리는 것이고요.
음. 그렇죠.
자, 흔들어 놓을수록 포인트 기회가 많아지는 경기, 혼합복식 경기입니다.
네. 그렇죠. 잘 차고 돌아왔습니다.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아하.
아.
아, 이번에 이남 선수, 네,
<laughs> 크게 어렵지 않은 볼인데 지금 너무 그렇죠.
약간은 뭐랄까요, 성급한 마음이, 네,
성급한 그렇죠. 네. 포인트는 해야겠고 네.
아, 실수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다리는 조금 나가지 않고 네.
자, 이남수의 범실로 점수는 여덟 점 차, 십이 대 사, 최태송의 서비스. 자, 기회죠. 크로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뛰어들면서 반대쪽.
네. 사이드 잘 보냈어요.
자, 좋습니다.
아, 코스 좋았죠. 네, 네.
좋았죠?
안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아, 상당히 좀 멀리 보내는 하이 클리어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네, 마지막에 톡 떨어집니다.
네. <laughs> 이번 그렇죠. 이남수 선수 코스를 잘 봤습니다.
네.
네.
자, 양팀 선수. 자, 십이 대 오입니다. 서희원의 서비스. 자, 다시 한번 네트에 걸리네요. 자, 십이 대 육.
아.
아, 자세를 낮췄습니다만 이남수 선수가 리시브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방향으로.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그렇죠.
네.
지금 최태송 선수한테 공을 안겨줬는데요. 지금 공이 저렇게 짧게 가버리면 바로 공격이 오게 돼 있습니다. 저 코너로 조금 밀어줬으면 합니다.
아, 이번엔 좋아요, 이남수.
네, 그렇죠. 저렇게 코스로.
네.
네.
자, 칠 대 십삼이 됐습니다.
네.
자, 부지런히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남수, 최태송. 이남수, 아, 쫓아가 봅니다만 바닥에 먼저 닿고 마네요.
아, 그렇죠. 네, 지금 서희원 선수가 저렇게 올려주는 건 금물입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가볍게 그냥 놓아줘도 되거든요.
네트만 살짝 넘겨도 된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최태송 선수가 툭 건드리는 볼이 아주 좋아요. 신장이 있기 때문에 그게 맞춰주면 안 되겠습니다.
네. 자, 몸쪽.
네. 어. <laughs> 네.
인이군요. 네.
음.
아, 차징 실패로 한 포인트를 더 내줍니다.
그렇죠.
이남수. 아, 네, 들어왔군요.
아, 들어왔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선심들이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네 명의 선심이 경기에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laughs> 네, 저도 볼 때는 인으로 보이는데요.
자, 또 들어왔나요? 네, 다시 한번 보실까요?
네, 어떻게 되는지.
아, 선에 닿았습니다.
네. 네. 손에 닿았죠?
네.
네.
십육 대 칠에서 자, 코트를 바꿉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글쎄요.
아.
이 참 순식간에 초반에 어, 대여섯 포인트를 잃다 보니까 추격이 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네네. 지금 최태송, 박송이 선수 아주 호흡이 잘 맞고요.
네.
자, 그다음에 이남수, 서희원 선수, 이남수 선수가 조금, 어, 초반에 조금 부진한 탓인데요. 자, 조금 중부에, 어, 어, 풀리는 걸 보면 아마 후반부에도 잘 따라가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삼십일 점 경기이기 때문에요. 자, 삼십일 점 경기이기 때문에 진짜 십육 점에서 분위기를 충분히 바꿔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십 대 혼합복식 경기.
네. 네, 지금 우리 경상남도 연합회 회장님이신 이만기 회장님이 지금 우리 관전을 하시면서 선수들 응원을 하고 계십니다.
네. 자, 올해 이제 부임을 했습니다.
네.
어, 취임을 하고 지금 첫 그 도연합회장기 대회를 지금 펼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경기를 관전하는 모습이, 예, 눈동자가 지금 셔틀콕을 따라가더라고 굉장히 바쁜 <laughs> 모습이었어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아주 동호인들을 위해서, 어, 새로운 이벤트와 자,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운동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어, 오늘 이 경기가 고성 지금 국민체육센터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만, 어, 여느 해 경기와 또 다른 점이라면은 글쎄요, 동호인 가족, 그냥 자녀와 함께한 동호인 가족들이 이제 즐길 만한 그런 각종 부대 행사라든지 이벤트 공간도 좀 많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무려 뭐 체성분 분석기도 지금 <laughs> 설치해놓고, 네, 간단한 운동 방법이나 뭐 식단 조절법에 대한 설명도 해준다고 하고요.
네. 네, 네. 네. 네.
또 혈압 혈당 측정을 해서 본인의 뭐 건강 상태를 또 측정해주고, 네, 현장에 직접 확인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 동반한 가족들이 많다 보니까 그 페이스 페인팅이나 타투 같은 거를 또 많이, 어, 마련한 모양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양으로.
네.
이 선수들 가운데도 좀 타투나 이런 페이스 페인팅을 좀 하고 출전한 선수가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직까지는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아무튼 이제 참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이 badminton 축제를 즐길 수 있게 했다는 것이 이번 대회의 참 특징이에요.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휴일에 이곳 고성의 경남 도내 열여덟 개 시군의 badminton 동호인 가족들이 다 참여하지 않았습니까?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오전에 예선전 펼쳐지고 지금 이제 결승전, 최강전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만, 사실 예선에 참가해서 한 경기만 펼치고 바로 경기에 졌다고 돌아가기는 아쉽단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저희 겨-, 어, 도에서는 아, 아마 리그전을 시도를 해보려는 그런, 어, 발돋움도 지금 하고 있고요.
네. 네.
자, 동호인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지금 의논과 또 화합을 하고자 하는, 어, 뭐, 일들을 모색 중입니다.
그렇죠.
네.
네. 어, 해마다 보통 삼월경에 이제 도연합회장기 대회를 열었습니다만, 한 해 어떻게 보면 시작인 그런 경기 아니었습니까? 근데 올해는 이제 오월에 갖게 된 이유가 있죠.
그렇습니다. 네, 아, 아마 우리 또 구제역 이런 것 때문에 조금 경기가 늦춰졌습니다, 사실은.
네. 그렇죠. 예.
네.
어, 어제인가요? 그저께부로 이제 구지역에 대해서 이제 방역 조치 모든 게 이제 해제가 됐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만, 아직까지 또 마음을 놓을 수가 없으니까요.
네. 네. 아,
자, 좋습니다.
그렇죠.
자, 자신감이 넘치고요. 최태송 선수.
네, 마무리가 아주 힘이 넘쳐요.
네. 그렇죠.
음, 본인의 장점을 아주 끈질긴 플레이다, 이렇게 그 최태송 선수가 밝혔는데요.
네.
자, 경기에 임하는 모습 보면은 확연히 느껴집니다.
그렇죠. 자, 이런 젊은 이십 대에 저런 운동을 배운다는 자체가 정말 저 개인 먼저 한 운-, 운동을 먼저 한 선수로서는 굉장히 버-, 바람직하고 정말 권유할 만한 운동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번에 이남수 선수의 라인 따른 드라이브 공격을 박송이 선수가 바깥으로 쳐내면서 자, 실점합니다.
네. 김해시 연합회 김주식 회장님도 지금 먼 곳에 오셨고요.
네, 유심히 보고 있는 모습 좋군요.
네. 네. <laughs> 아, 아, 정말 그렇죠.
아, 이번에 너무 강하게 뛰어들었어요.
정말 잘 차고 들어왔거든요.
네,
저런 볼이 계속 구사한다 해야 되는데 지금 멋지게 들어왔는데 조금 죽여줘야 되는데 사실 욕심이 앞섰어요.
그렇죠. 자, 십일 점 차이입니다.
네.
박송이의 서비스. 자, 어떻게 판단됐나요? 조금 길었다는 얘기군요.
<laughs> 네, 나간 걸로 간주되었습니다. 자, 지금 정확한 선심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예, 고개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입니다.
그렇죠. 네. 아, 다시 포인트 추가.
네. <laughs>
서희원. 자, 십삼 점을 만듭니다.
아, 조금 따라 올라가서 지금 멋진 경기를 마무리했으면 하는데요.
네. 자, 이십이 대 십삼.
자, 나가주고, 아.
이남수. 자, 이번에는 네, 최태송 선수 마음 놓고 아주 경기를 마무리 짓는데요.
자, 최태송 박송이 선수 아주 호흡이 좋습니다.
자, 보시죠. 네.
네, 여자 선수가 치고 빠져줄 때는 빨리 빠져주고 남자가 과감하게 또 차고 들어가 마무리해주고 굉장히 좋은 호흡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본인도 이제 만족스러운 플레이가 나오니까 발걸음이 달라지네요.
네, 그렇죠.
네. 박송이 좋습니다.
네, 박송이 선수도 끝내기도 아주 깔끔하게 잘해주고 있고요.
자, 혼합복식에서 어떤 이제 어, 여성 선수의 역할을 바로 박송이 선수가 잘 보여줬어요.
네, 그렇죠. 역할 분담을 아주 잘하고 있다고 지금 색깔 차이가 예, 굉장히 예, 투명하게 나타나거든요.
네트 앞을 네, 맡고 있으면서 맞습니다. 네, 적극적인 네트 플레이로 포인트를 이어가고 있는 박송이. 자, 최태송 선수입니다. 자, 마산, 합천, 거창, 창원 연합회장기 남자 복식대회 많은 우승 기회, 우승 경력을 갖고 있는 최태송, 박송이 선수죠.
아, 그렇죠. 네. 자, 지금 많은 땀을 흘리고 있고요. 정말 열심히 하는 게 보기에 좋습니다.
자, 지금 리시브는 글쎄요. 어떤 면에 좀 아쉬움이 있었을까요? 살짝 끌어내는 느낌이었는데 네트를 타고 넘어간 건가요?
그렇죠. 네.
네. 자, 이번엔 몸쪽 공격인데 성공합니다.
네. 몸쪽으로 공격을 아주 좋았습니다.
네.
자, 그 저렇게 사이드 사이드로 아까도 설명했듯이 갑자기 몸으로 가는 공격이 오히려 혀를 찌르거든요.
네.
네, 저런 거를
자, 몸쪽으로 날라, 날아드는 그 셔틀콕을 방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뭡니까, 그러면?
아, 뭐니 뭐니 해도 우선은 보는 눈이 빠르면 아마 대처를 할 수 있을 텐데요.
네.
자, 그렇더라도 공을 보고, 네, 끝까지.
라켓의 위치를 본다면요.
그렇죠. 라켓의 위치, 예, 앞쪽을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
자, 라켓을 항상 얼굴 정면으로 좀 들고 있는 것이 자, 대처하기가 훨씬 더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자, 최태송의 공격.
자, 그리고 코트에 들어가면 공이 어디로 올 줄을 사실 모르기 때문에 선수의 상대방의 마음이기 때문에 준비를 정말 철저하게 해줘야 됩니다.
네. 네. 자, 모처럼 이제 반격 포인트입니다. 십오 대 이십구.
네. 아.
자, 공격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네. 이남수 선수 지금 잘했죠? 퍼지면 여자 선수한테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십 점까지만 그대로 이남수 서희원조가 올라갈 수 있다면은 경기의 분위기는 또 많이 바뀌겠죠.
네. 그렇죠. <laughs> 네. 저희들 마음으로 조금 올라가기를 바라고요.
자, 한 점 한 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동행 경기 저희가 가장 원하는 모습은 어, 대등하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은 거죠.
아. 그렇죠. 네. 네. 네.
자, 이만기 도연합회장 아주 경기 내용에 푹 빠져서 지금 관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이남수. 자, 클리어인데요. 아, 벗어나는군요.
아. 아, 지금 박송이 선수가 리시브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사실 남자의 공격을 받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 공을 거뜬하게 올린다는 건 그만큼 손목에 힘이 좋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야, 이남 선수 한 개 멋지게 해주는데요.
네.
네. 저렇게 가볍게 속공으로 오는 것이 더 좋은 공입니다, 사실은.
좋습니다. 예. 자, 포기하지 않는 자, 정신을 보여주고 있는 이남수 서희원조.
네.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또 득점이 오고요.
자, 한 포인트 더 추가죠.
네.
네.
자, 저희들.
자, 이제 열 점 차이로 다시 또 좁혀들었거든요.
네. 자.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만 포기하지 않고 서희원의 서비스. 이남수. 아, 몸쪽 그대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야. <laughs> 네, 최태송, 박송이 선수. 아, 본인들로서는 쉽게 지금, 어, 우승을 지었는데요.
네.
조금 아쉬운 게 딱 이남수 선수의 지금 부상 때문인지 다리가 원활하지 않아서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혼합복식이 이제 남녀 선수의 어떤 역할 분담, 그것이 좀 원활해야 되는데 오늘은 글쎄요, 좀 그런 외적인 요인이 좀 작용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네. 네. 자, 이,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서희원 선수가 또 활약이 조금 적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사실은 남자가 주도를 해줘야 여자가 찬스가 오는데, 자, 거기에서 조금 안타까움이 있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잠시 뒤에는요, 삼십 대 여자 복식 경기, 이제 결승전에는 창원 연합팀들만 지금 또 올라와 있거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자, 이 경기 또 어떤 양상으로 펼쳐질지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자, 끝까지.
자, 여기는 고성 국민체육대회입니다.
당신이.